자, 여기는 다시 전북 익산에 위치한 이리동 초등학교입니다. 자, 조금 전에 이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박수빈. 자, 끝까지 돌파를 해주고 있죠. 아, 가운데로 밀어준다는 것이 수비 걸렸고요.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후반전 들어서 박수빈 선수에게 바로
자, 가운데 헤딩 벗어납니다. 정민재. 자, 시작하자마자 박수빈과 정민재가 또다시 한번 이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전반에도 콤비네이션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네.
후반 초반부터 상당히 콤비네이션을 다시 한번 발휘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자, 역시나 이제 후반전에서도 이제 이리동 초등학교의 이런 공격 옵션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전주온고을에프씨 유소년 축구 같은 경우에는 빨리 지금 후반전 초반에 만회골을 더 집어넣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만회골을 넣게 되면은 동점까지 가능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다시 한번 뽑아냅니다. 정민재. 자, 중앙에서 아, 몸싸움 끝까지 이겨내면서 볼을 간수합니다. 자, 뒤쪽. 자, 왼발 슈팅, 왼발 슛!
슈팅!
아, 하지만 약하면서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하지만 볼이 약했죠?
네. 자, 이리동 초등학교 장주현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전반전에 저희들이 보아한 모습으로 보면은 이 이리동 초등학교의 삼 번 선수, 이 최근원 선수가 중앙에서 볼 배급하는 모습이 굉장히 멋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볼 트래핑도 상당히 좋고 개인기도 상당히 좋은 선수였고요.
예. 네.
패싱, 예, 그렇습니다.
시야도 좋고요.
패싱력도 상당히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후반전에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자, 높게 뛰어올립니다. 자, 박수빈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뒤쪽입니다. 자, 공중 같이 뛰어오르면서 하지만 전주온고을에프씨 유소년이 뽑아내는군요. 자, 중앙에서 살짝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쪽에
하지만 수비가 먼저 한 발 앞서서 걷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삼 번의 안정빈 선수를 보고 패스를 찔러줘 봤는데요.
네.
패스가 조금 길게 되면서 잘리고 말았죠.
네. 자,
안정빈 선수라든가 이십, 이십구 번의 유재민 선수라든가 삼십일 번의 한희찬 선수를 계속해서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죠. 자, 갑자기 찔러줍니다.
긴 거리에서 슈팅!
하지만 한예찬 선수가, 예, 달려갔습니다만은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자, 전주, 예, 전주온고을에프씨 유소년 축구단의 이 한예찬 선수, 에, 이제 혼자서 이제 고군분투를 해주고 있는데, 공격 옵션에서요.
계속해서 예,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선수들이 옆에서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은 한희찬 선수도 좋은 골을 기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네. 자, 바로 이런 모습이죠.
예, 그렇습니다.
자, 침착하게 볼을 연결해 줘야 되겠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뺏깁니다.
아, 한희찬 끝까지 뽑아냈는데요.
아, 뽑아내는군요. 네. 아, 끝까지 한예찬 선수가 달려갔습니다만은 볼을 살리진 못했습니다. 뭐, 하지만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여준다면은 뭐 역시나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한희찬 선수가 계속해서 저렇게 열심히 뛰어줄 필요가 있겠고요.
네. 자, 이리동 초등학교의 드레인 공격. 자, 다시 한번 이리동 초등학교가 뽑아냈습니다.
반대쪽으로 길게 봤는데요.
자, 반대편에 뽑아줬고 박수빈입니다.
박수빈!
박수빈이 있습니다. 왼발 슛!
왼발 슈팅!
아, 벗어납니다. 자, 잡아놓지 않고 직접 슈팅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이렉트로 그대로 슈팅으로 연결해 봤는데요.
네.
상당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왼쪽으로 살짝 빗나가고 마네요.
네.
역시나 이제 이리동 초등학교는 계속해서 이 왼쪽 측면에 박수빈 선수를 이용하는 플레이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또 십 번의 정민재 선수도 에, 어, 물론 슈팅도 슈팅이지만 동료 선수들에게 공격 기회를 연결해주는 패스를 아주 잘 시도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양팀, 양 선수들이 박수빈과 정민재의 콤비네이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네, 배동현이 지금 또 걷어냈죠.
배동현.
자, 이 선수의 활약 굉장히 재밌군요.
예, 그렇습니다. 배동현 선수.
자, 전주온고을 에프씨 유소년 축구단. 아, 하지만 돌파하지 못하고 그대로 또 뺏깁니다. 다시 한번 배동현 선수. 아, 또 길게 걷어냅니다.
홀딩 디펜스 미드필더 역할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예. 정말 예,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적지도수의 지금 위치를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홀딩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위치 선정이 상당히 조, 중요한 포지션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확실히 이해하고 있는 선수로 보이네요.
그렇죠. 네, 아, 잘 찔러줬습니다. 옵사이드 아닙니다.
박수빈 끊어냈고요.
네, 하지만 박수빈 잘, 잘 잡아냈고, 그대로 터치라인 아웃됩니다.
그렇습니다. 영리하게 볼을 뽑아냈죠.
네. 자, 다시 한번 또 이리동 초등학교가 추가 득점을 네, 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계속해서 후반전 초반부터 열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리그 경기이기 때문에 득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골득실에서 앞서기 때문에 좋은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득점을 많이, 전 경기에서도 많은 골이 나왔는데요.
네.
그렇게 많은 득, 득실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리그 경기이기 때문에
네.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이리동 초등학교네요.
네. 자, 김주현 선수의 크로스가 수비 맞고 튕겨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리동 초등학교의 공격 기회입니다.
김주원 선수는 사 학년 선수인데요. 상당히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고요.
네. 네. 자,
오 학년, 육 학년으로 올라갈수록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리동 초등학교에 지금 사 학년 선수가, 예, 김주원 선수가
예, 그렇습니다. 스타팅으로 나온 선수, 예, 그렇습니다.
유일하죠, 지금. 예.
스타팅으로는 유일한 선수죠.
네, 중앙에서, 아, 위기를 모면합니다. 자, 다시 한번 계속해서 이리동 초등학교가 공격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요. 자, 중앙에서 정민재, 네, 오른쪽 열어줍니다.
다시 한번
좋습니다. 자, 수비가 따라 붙었, 붙었습니다만은 그대로 올려줬고요.
크로스 기회인데요.
수비 발 맞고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끈질기게 공격을 기회를 엿보고 있는 이리동 초등학교. 이 전주온고을 에프씨로서는 물론 수비도 중요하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역습 기회를 잘 살려야 되겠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전반에도 두세 차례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후반전에도 그런 모습에서 골까지 연결을 시켜준다면 동점 혹은 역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네. 자, 박수빈의 코너킥입니다. 올라왔고요. 아, 헤딩 맞추지 못하고 그대로 볼 뜹니다.
다시 한번 걷어내네요.
네.
자, 계속해서 예.
박수빈 선수, 박수빈 선수의 코너킥이 상당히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코너킥과 프리킥을 도맡아 처리를 하고 있는 박수빈 선수. 자, 다시 한번 공을 놓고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자, 이번엔 좀 기회를 살려봐야 되겠는데요. 자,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올려두고요.
오, 해보야 슈팅!
슈팅!
어, 지금 슈팅.
골키퍼 선방!
예, 슈팅 지금 굉장히 멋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골키퍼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자, 이리동 초등학교의 박준영 선수의 직접 다이렉트 발리슛이었죠.
예, 그렇습니다.
네.
김승찬 골키퍼가 그것을 잘 막아냈고요.
네. 자, 헤딩으로 끌어내고. 자, 다시 한번 이리동 초등학교에 연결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대 패스를 시도한다는 것이 연결이 됐죠.
네. 네. 자, 정민재가 볼 뺏겼고요. 자, 아직까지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민재가 왼쪽으로. 박수빈이 쫓아가면서 볼을 뽑아냅니다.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이번에는 손으로 잡아채면서 파울이 선언됐죠.
예. 박수빈 선수의 반칙이죠.
예, 그렇습니다. 박수빈 선수가 상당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격을 이끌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자, 골키퍼 길게 골킥을 시도합니다. 자, 그대로 키 넘기면서 자, 한 번에 한예찬 선수에게 지금 연결이 됐, 될 뻔했습니다만은 연결이 안 됐고요. 자, 지금 전주온고을에프씨 유소년 축구단은 최전방에서 지금 한예찬 선수가 아주 홀로 외로이 지금 공격을 계속해서 예, 시도를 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한희찬 선수가 전반전에는 최종 스트라이커를 봤었는데요. 십삼 번에 안정빈 선수에게 그 자리를 내주고 약간은 뒤로 처진 플레이를 해주면서 공격을 이끌어 보려고 시도는 계속 해보고 있지만 이리동초등학교의 수비도 만만치가 않죠.
네. 네. 자, 오늘 특히나 또 계속해서 평가전 말씀을 드리는데, 어, 얼마 전에 이제 대한민국과 스페인 평가전에서 이 이리동 초등학교가 스페인 모습 보는 것 같고, 예, 전주온고을에프씨 유소년이 대한민국의 모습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배동현 선수 패스 좋았고요.
아, 배동현 선수 지금 잘 줬죠? 아, 잘 주고받고, 왼발, 오, 찍어 쳐줬습니다.
이 대일 패스 받고, 예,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왼발 슈팅 기회!
패스 좋은 패스 들어갔고요.
왼발 슛!
슈팅!
아, 골키퍼가 잡아내지 못했고 다시 한번 잡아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네.
배동현 선수 이 대일 패스까지 시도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상당히 좋은 미드필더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네. 예. 자, 이 배동현 선수가 이제 피지컬 능력은 좋지는 않지만은, 예, 신장은 낮지만은, 이 축구 센스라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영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위치 성적도 굉장히 좋고, 예, 방금 전에 이제 찍어 차주는 패스도 굉장히 아주 예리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장래가 촉망되는 선수군요.
예, 그렇습니다. 키가 단신 선수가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영리한 부분이 꼭 있어야, 그런 부분이 뒷받침되어야 그것을 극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아, 지금도 지금 또 걷어내고 다시 한번 헤딩으로 또 끌어내는 모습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공에 대한 집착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저렇게 키가 작은 선수가 어떻게 저렇게 헤딩을 잘 걷어내나요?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골에, 볼에 대한 집중력이 상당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준다고 반증이 되겠죠.
네.
배동현 선수.
영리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배동현 선수입니다. 자, 이리동 초등학교의 스로인 공격. 자, 박수빈이 받아주고, 자, 올려줍니다. 하지만 이게 정확하지 못했군요. 자, 분명히 이리동 초등학교도 이제 음, 어떤 왕중왕전을 목표로 한다는 팀이라면은 좀 더 세밀한 공격이 좀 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리그에서도 부안초, 구암초, 전주 조촌초 같은 강팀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왕중왕전에 가면은 더욱더 강팀이 있기 때문에 이동초등학교 입장에서는 이럴 때 많은 전술적인 연습을 많이 할 필요가 있어요.
네, 다시 한번 한민, 네, 정민재 선수에게 한 번에 때려줬고요. 아, 이것은 연결되지 않으면서 골키퍼에게 안기는군요. 자, 바로 이런 모습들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전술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세밀해진다고 하면 이리동초등학교도 분명히 전국에서 경쟁력이 있는 팀으로 생각이 되고요.
네. 일단은 이 미드필더에서의 어떤 그 세밀한 패스 플레이가 일단 좋아 보이고요. 측면 돌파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박수빈 선수가 상당히 인상적이죠.
자, 다시 한번 이 대 일 패스죠. 자, 박수빈이 다시 한번 잡아냈습니다만은 그대로 골이 나가는군요. 계속해서 공격 기회 가져갑니다. 자, 지금 저 지점에서의 공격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리동 초등학교인데 현재까지 후반전 들어와서 또 확실한 어떤 유효 슈팅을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박수빈 선수에게 계속 볼이 몰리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온골 유소년 클럽이 상당히 눈치가 빠르게 마킹을 잘하고 있어요.
네.
그것, 그런 것들이 지금 후반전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리동초등학교 입장에서는 전술적으로 많은 변화를 줄 필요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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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이제 비슷한 지점에서 드로잉 공격 이어나갑니다. 자, 이 지점을 한번 뚫어보고, 어, 슈팅 기회까지 만들어 가봐야 되겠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 드로인 했습니다. 자, 뒤쪽 다시 내주면서, 자, 발을 갖다 대봅니다. 하지만 수비가 먼저 걷어냈고요. 자, 이게 어떤 사인인가요?
이번에는 드로잉이 파울이 선언이 되면서 다시 드로잉 볼 소유권이 온골 에프씨 쪽으로 넘어가게 된 경우고요.
네. 아하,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초등 리그에서는 자주 목격할 수 있는 장면이죠.
네. 뭐, 아직까지 이제 어떤 개인 기량을 닦고 있는 어떤 중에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유소년 선수들이기 때문에요. 이런 실수가 잦은 편이죠.
그렇죠. 충분히 뭐, 넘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해하고요. 자, 끝까지 이제 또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해봅니다. 전주온골. 자, 저번에 왼발 슈팅!
예, 그렇습니다. 슈팅!
하지만 골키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의 중앙 라인에서부터 끝까지 돌파를 해주면서 슈팅까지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주장 선수죠. 이십팔 번의 강성준 선수. 계속해서 이런 돌파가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면 만회골까지 기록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전주온골 에프씨 유소년 축구진의 예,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네, 이십칠 번에 송도준 선수가 경기장 바깥으로 나오겠고요. 이십이 번에 이다원 선수가 경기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 송도준 선수가 지금까지 잘 뛰어줬는데 사 학년 선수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 학년 선수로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열심히 뛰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경기장 밖으로 나가게 됐고요.
네.
이다원 선수가 그 자리를 메꾸게 됐네요.
네. 이제 아무래도 좀 경험이 있는 육, 육 학년에 이다원 선수가 들어가서 어떤 경기 흐름을 좀 바꿔보겠다는 감독의 의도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전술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다원 선수가 경험적인 측면에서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면은 경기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 있는 상황까지 연출이 되겠죠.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이 이다원 선수가 말이죠. 예, 이 리그에 참가를 신청한 게 사월 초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만큼 서, 선수들과의 호흡적인 측면에서 조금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아무래도 육 학년 선수이기 때문에 경험적인 측면으로 잘 커버할 것으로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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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해서 이리동 초등학교의 프리킥 기회가 연결이 됩니다. 자, 정민재 선수가 지금 공을 건드려보면서 구상을 하고 있고요. 아, 지금 초등학생들이기 때문에 직접 슈팅은 좀 어렵겠죠.
예, 그렇습니다. 저 자리는 직접 슈팅까지는 무리인 거리이고요. 좋은 패스를 연결된다고 하면은 아, 직접 슈팅까지 연결이 되네요.
자, 오른발 갖다 댑니다. 아, 골키퍼가 잡아냈군요. 네, 직접 슈팅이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것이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 정민재 선수 역시 골 결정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슈팅까지 연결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 예. 네. 아, 제 얘기를 지금 들었나요? 예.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민망해지는 모습, 제가 상당히 민망해지는데요.
예. 보란듯이 직접 슈팅을 날렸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돌아서는 동작 좋았습니다. 전주온고을 에프씨. 아, 밀어주는 패스 좋고요.
예, 그렇습니다. 슈팅 좋고요.
아, 이 대 패스를 지금 시도해봤습니다만은, 예, 여의치가 않았군요.
좋은 위치에서 드로잉이 선언이 됐죠.
네.
한예찬 선수에게 한 번은 연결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요. 한예찬,
자, 다시 한번 올려줬습니다. 높게 뜨는 볼. 자, 정민재가 머리 건드려봤고, 자, 뒤쪽에서 다시 한번 수비가 걷어냅니다. 아, 배동현이 다시 한번, 또 한번 커팅.
배동현, 다시 한번
자, 수비가 달려갈 수가 있고 골키퍼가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길게 처리하고요.
네, 헤딩으로 공사하는 이리동 초등학교. 자, 수비가 빨리 처리를 해야 되겠죠.
조혁, 조혁 선수인데요.
네. 자, 배동현.
배동현, 안정빈,
자, 지금 저 짧은 다리로 지금 기어 선수에게 연결을 해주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헤딩으로 띄워줍니다.
유희찬, 한예찬. 하지만 박수빈 선수 쪽으로 연결이 됐고요.
자, 박수민 선수가 지금 또 왼쪽에서 연결됐습니다.
크로스!
중앙으로! 하지만 정확하지가 못했습니다.
그대로 슈팅을 연결해 봤는데요.
네.
각도가 없으면서 골키퍼에게 안기고 말았네요.
네.
안정민 선수인데요.
네.
배동현.
자, 배동현 선수가 다시 한번 왼발로 지금 또 연결을 해봤습니다. 자, 현재도 이제 후반전에 중반으로 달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리동 초등학교가 전반전에 득점한 두 점의 골로 계속해서 이리동 초등학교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후반전 들어서 이리동 초등학교가 상당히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지 못하고 있네요.
네. 자, 안정민입니다. 자, 다시 한번 패스가 여의치 않았고요.
조혁.
조혁 선수.
끝까지 따라붙어줄 필요가 있죠.
자, 십일 번끼리의 대결입니다. 아, 또 배동현 선수가 또 압박이 좋았죠.
배힘찬. 배동 다시 한번.
네.
미드필더진에서 <laughs> 상당히 치열한데요.
네. 자, 몸싸움도 지금 초등학교 선수들이 상당히 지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키가 <laughs> 작은 배동현 선수도 끝까지 따라붙어주면서 미드필더 싸움에 동참하고 있고요.
예.
그것을 주도하고 있는 선수가 바로 배동현 선수죠.
네. 네. 뭐 지금 그라운드 이렇게 보면은 이 배동현 선수를 보게 되면은 어른들 사이에 끼어있는 유치원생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상당히 키가 작은 단신 선수인데요.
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리동 초등학교의 프리킥 기회입니다. 자, 세트 플레이 상황에서도 좀 제대로 처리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헤딩 건드려 봅니다. 높이 뜨는 볼. 자, 다시 한번 수비가 걷어냅니다. 자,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뒤쪽으로 빠지고요. 자, 한희찬 선수가 뽑아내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박수빈이 돌파합니다. 박수빈. 자, 박수빈 왼쪽 측면에서 가운데로 연결. 자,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슈팅 찬스인데요. 슈팅! 득점합니다.
멋진 골이네요. 다시 한번 마무리가 좋았던 이리동 초등학교의 정민재 선수죠.
예, 그렇습니다. 정민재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득점 랭킹 삼 위까지 끌어올리게 되는데요.
네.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정민재 선수네요.
네. 자, 삼 대 영 앞서가는 이리동 초등학교입니다. 자, 정민재 선수가 이제 두 골을 기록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해트트릭까지도 이제 욕심을 내볼 수가 있겠죠.
한 골만 더 넣게 되면 해트트릭이고요.
네.
제가 재밌는 모습을 바, 발견하게 됐는데요.
네.
이십오 번에 배동현 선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이리동 초등학교 선수들을 보면 키가 백오십까지 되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키가 백사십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네.
그것을 연상시켜 보면은 크라우치 선수와 메시 선수의 키, 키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런 것들을 연상시키게 되면은 선수가, 배동현 선수가 얼마나 작은 선수인지 예, 연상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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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제가 보기에는 레고 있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레고 같은 <laughs> 예. 아, 굉장히 귀여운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귀엽다고 만만히 봐야 될 선수는 아니고요.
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낙하 지점도 잘 찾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리동 초등학교가 다시 한번 헤딩으로 따내고 정민재가 한 번에 박수빈에게 연결해줍니다. 자, 끝까지 따라보고 있는 박수빈. 자, 등짐에서 뒤쪽에서 자, 한 번에 때려주겠죠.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정민재 선수가 머리를 대봤습니다만은 아, 하지만 그대로 벗어나는군요.
짧게 떨어뜨려주고요. 박수빈 끝까지. 예, 그렇습니다. 그대로 골킥이 선언이 됐죠.
네.
자, 전반전부터 보여줬던 이리동 초등학교의 박수빈과 정민재의 어떤 그 공격 코미 플레이가 후반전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는 있는데, 아, 조금은 어떤 세밀함이 필요한 모습입니다.
콤비 플레이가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예, 그렇습니다. 조금은 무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골은 한 골은 기록하긴 했지만 사실상 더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줬습니다. 자, 또 끝까지 압박을 해주면서 이리동 초등학교가 지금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예, 전주온고을에서는 지금 이 역습 상황에서 좀 효율적으로, 예.
예, 그렇습니다. 한희찬, 한희찬 선수가 답답한 마음에 수비진까지 내려오면서 수비를 펼쳐주고 있는데요.
네.
한희찬 선수에게 후반전에는 한희찬 선수에게 이렇다 할 찬스가 오진 않고 있어요.
네. 이 전주온고을 에프씨 유소년 축구단과 이 이리동 초등학교의 상대 전적에서 이리동 초등학교가 오 대 영으로 승리를 했었나요?
예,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 때 오 대 영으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은 오버랩되는 오늘의 경기 양상이네요.
네. 예, 하지만 뭐 현재까지는 뭐 그렇게 많이 밀린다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는 이, 예, 전주온고을 에프씨 유소년 축구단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수비에서 오늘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 점으로 막아내는 상황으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네. 아, 그래도 이제 전적보다는, 예, 지난 경기보다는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전주 온고을 에프씨 유소년 축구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리동 초등학교가 세 명의 선수를 한꺼번에 교체를 시도합니다. 자, 이리동 초등학교의 구 번에 이 백승찬 선수가 경기장 바깥으로 나오겠고요. 어, 이 번에 황태수 선수가 경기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자, 십삼 번에 유재혁 선수가 경기장 바깥으로 나오고 십오 번에 이만석 선수가 경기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이리동 초등학교는 이제 어떤 육 학년 선수 그리고 오 학년 선수 위주로 이제 경기를 풀어나가면서 전반전과 후반전 중반까지 이제 마쳤는데, 자, 어떤 이제 사 학년 선수들에게도 좀 기회를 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사 학년 선수들도 이럴 때 경험을 많이 쌓아놓는 측면이 상당히 다음 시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네.
사실상 올, 이번에 왕중왕전에 진출하게 된다고 하면은 상당히
아, 네, 좋습니다. 박수빈. 아, 돌파가 좋습니다. 왼쪽 오른발 슈팅!
슈팅!
하지만 벗어납니다.
팀 스쿼드가 두터운 팀이 아무래도 유리하기 때문에 사 학년 선수들에게도 이런 식의 기회를 주는 것이 올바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네. 네, 뭐 하지만 감독의 어떤 전략이기 때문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여유있게 지금 계속해서 후반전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이리동 초등학교입니다.
배동현 선수가 자신한테 달라고 손을 흔들어 보고 있는데요.
네.
자, 다시 한번 뽑아내는 이리동 초등학교입니다. 아, 찔러주고 왼쪽에서 박수빈. 아, 선수 제치지 못하고요.
볼을 잘 끊어냈죠.
자, 아, 지금 전주 온고을 에프씨 유소년 축구단은 약간 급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역습 찬스죠.
예. 네.
몸싸움 끝까지 해주고 있고요.
자, 좋은 기회입니다.
뒤쪽에
뒤쪽 내줬을 때 한희찬 선수가, 예, 있었습니다.
한희찬 선수에게 연결이 된, 예, 그렇습니다. 한희찬 선수에게 연결되는 시점에서 먼저 이리동 초등학교가 끊어내고 걷어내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자, 중앙에서 배동현.
배동현
자, 지금 배동현과 강선준 선수가 계속해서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오 패스 들어가 봤지만 이번에는 약간 긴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자, 이제 후반전도 거의 종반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자, 오 분도 아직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자, 이어지는 이리동 초등학교 공격. 하지만 트래핑 길면서 밖으로 나가는군요. 자, 이리동 초등학교에서는 이십일 번 장주현 선수의 어떤 활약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장주현 선수도 오른쪽 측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어, 하지만 오른쪽 측면이 사실상 칠 번의 배, 박수빈 선수 쪽보다 상당히 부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양쪽 측면이 살아나 준다면 순위 싸움에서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네. 네.
지금 박수빈.
자, 다시 한번 왼쪽 측면은 거의 뭐 박수빈 선수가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왼쪽에서 밀어줍니다. 자, 중앙인데요. 아, 그 정면. 자, 정민재가 밀어줬고요. 띄워줍니다.
예, 그렇습니다.
정민재 찬스인데요.
찬스인데요.
아, 발 갖다 대지 못했고요. 다시 한번 혼전 상황에서 오른발 슈팅 기회. 하지만 다시 한번 또 실패했고요.
수비가 많이 둘러싸여 있죠.
박수빈 왼발 슛!
박수빈!
아, 골키퍼 정면입니다. 역시나 또 박수빈 선수가 마무리를 져주네요.
예, 그렇습니다. 정민재 선수가 박수빈 선수에게 살짝 밀어주고요.
네.
박수빈 선수가 슈팅을 시도해봤는데 골키퍼 정면에 안기고 마네요.
네. 자, 끝까지 따라붙으면서 전주 온고을 에프씨가 역습 찬스입니다.
이번에 역습 찬스!
자, 옵사이드 아니고요.
골키퍼 일 대 찬스인데요. 한 명 더 있고요.
아니고요. 넘겨줬습니다. 그대로 왼발 들어갑니다.
그대로 들어가네요. 십삼 번에
만회골을 성공합니다. 십삼 번의 안정빈 선수.
안정빈 선수.
자, 드디어 한 골을 기록합니다. 어, 전주 온고을 에프씨로서는 굉장히 좋은 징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온골 선수들이 사실상 이번 시즌 일 승밖에 없는데요.
네.
이렇게 강팀을 상대로 이런 골을 넣, 넣게 된다면 자신감 상승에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네. 네. 자, 이리동 초등학교가 이제 또 네 명의 선수를 한꺼번에 교체해줍니다. 전부 다 사 학년 선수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십오 번의 김범석 선수, 그리고 이십육 번의 김빈 선수, 그리고 십이 번의 유태웅 선수. 예, 전부 다 이제 사 학년 선수들을 교체해주는 이리동 초등학교입니다. 자, 이제는 뭐 경험이 중요하다 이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사실상 삼 대 일로 거의 경기가 중반으로 치닫는 상황에서 삼 대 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임계중 감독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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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뭐 탁월한 선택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사 학년 선수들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경기장 분위기를 느껴가면서 경험을 쌓아갈 때 뭐 내년과 또 내후년이 기대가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고학년이 될수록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 있을 것이고요.
네. 자, 교체에 들어간 선수가 지금 또 헤딩을 시도하다 넘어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지금 사 학년 선수가 들어갔습니다만은 상대편의 이 배동현 선수가 더 왜소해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배동현 선수는 오 학년 선수인데요.
예.
상당히 왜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자, 걷어냈고요. 자, 배동현 선수가 또 뽑아냈습니다.
하지만 배동현 선수 두 명을, 두 명한테 에워싸였는데요.
거의 뭐, 네. 아, 정말 대단하군요.
예, 그렇습니다. 배동현 선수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오늘 사실상 온고을 축구단이 지는 경기에서 지고 있는 양상이지만 배동현 선수의
자, 예. 이렇게 후반전 경기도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어, 전북 익산에서 벌어진 전주 온고을 에프씨 유소년 축구단과 전북 이리동 초등학교의 경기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이리동 초등학교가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자, 저희들이 물론 예상했던 대로 이리동 초등학교가 승리를 거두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객관적인 전력에서 이리동, 이리동 초등학교가 앞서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네. 뭐 역시나 이제 박수빈 선수라든가 또는 이 정민재 선수의 어떤 뛰어난 활약이 돋보였고요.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전주 온고을 에프씨 유소년 축구단의 어떤 가능성도 발견한 경기가 아닌가 싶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십삼 번의 안정빈 선수라든가 한예찬 선수 같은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경험적인 측면에서 잘 살려준다면 다음 시즌이라든가 이번 남은 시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죠.